자, 계속 내리고 있죠. 오늘 같은 날 또 청산맵 기록 좀 해놔야지. 아, 디테일하게 해놔야 돼. 그래야 나중에 돈 법니다. 아, 그리고 에프티티는 저기 상폐가, 상폐가 뭐 확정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쇼치지 마세요, 에프티티. 상폐 지금 상, 상폐빔 나오는 게 있는데, 상폐빔 나오면 이게 상승해요. 이게 에프티티인데 이거 절대 상폐된다고 쇼치면 안 됩니다. 이거. 왜냐하면 당연하다고 숏을 치면 거래소에서 가만히 안 둬요. 왜냐하면 이게 교환비가 안 맞거든. 이거 상폐빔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게 상폐빔이야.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 잘 아셔야 돼. 이게 상폐빔 한번 뜨면은 난리나. 진짜 박살나, 박살나. 절대 상폐 소식 듣고 숏을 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봐봐. 여기 개나 소나 숏을 다 치면은 교환비가 안 맞다고. 여기 롱, 롱 청산시키면서 이게 비율이 안 맞잖아. 그러면 이 돈 다 누가 줘야 되냐면 거래소가 줘야 돼. 거래소가. 어? 거래소가 줘야 되기 때문에 거래소가 미친듯이 올려버려. 숏 다 없앤다고. 어디까지? 여기까지. 삼 점 삼까지 갈 수도 있어. 삼 점 사 이런데. 뭐 상폐빔 보면은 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올라가잖아. 이 거래소가 절대 돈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상장 폐지 마지막에 빔을 쏜다고. 그게 하락빔이 아니라 상승빔이에요. 상폐 뭐 한다는 소식 듣고 뭐 찌라시 듣고 뭐 풀숏을 친다든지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이 상폐빔이 진짜 무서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거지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청산을 시킨 다음에 들어 올리, 이게 살살살 또 숏을 꼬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 올려가지고 계속 상승을 시키다 보면은 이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올라가는 거야. 어? 그러면서 상폐를 시켜야 되니까 여기 마진 걸었던 애들 포지션 다 날려야 되잖아. 그러면은 아이고 상폐되니까 선생님들 그만큼만 드시고 나오십시오 뭐 이러면 나올 거예요? 안 나오죠. 미쳤다고 나와? 안 나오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들어 올려버린다고. 진짜 말도 안 되게 들어 올려버려. 어? 진짜 이거 안 갈 것 같지? 이렇게. 어? 절대 이렇게 안 될 것 같지? 근데 상폐빔이 이게 진짜 무시하면 안 돼요. 상폐빔 이게 진짜 무서워. 그러니까 이것만 전문적으로 또 노리는 롱이 있습니다. 또. 하, 진짜 골 때려요. 그러니까 거래소도 운영을 아무나 못해. 그래서 이 교환 비율을 보고 이놈들이 그 덮친단 말이야. 예, 조심하셔야 돼요. 예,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이게 조심 안 하면은 진짜 크게 당해요. 크게 당하고 진짜 진짜 조심하세요. 이거 절대 저기 저거 하면 안 됩니다.
일단 로그인을 좀 할게요. 로그인을 좀 하고, 어, 절대 절대 하면 안 돼. 상패 이거 건드리지도 마. 이거 상패. 아, 지금 벌써 시작된 것 같아. 지금 상패가, 상패 소식이 여기에서, 여기에서 나왔거든. 근데 지금 벌써부터 들어 올리잖아. 이게, 하, 이거 내렸다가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가 가지고 놀고 다 가지고 놀고 청, 결국에는 청산이야. 하지 마요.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요. 이거, 이게, 이게 지금 이십삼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게 될 소리냐고. 응? 그러니까 교환 비율이 안 맞아서 이거 들어 올리기 때문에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뭐, 뭐, 뭐 그냥 안전하게 한 배만 해볼래요. 두 배만 해볼래요. 아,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 갈리는 건 똑같아. 하지 마. 예? 비트가 좀 안정되면 그때 가가지고 이제, 어? 안정적으로 해야지. 이런 막 그 폭풍우에 휩쓸려가지고 저 하지 마. 진짜 잘못되면은 크게 잘못돼요, 이거. 절대 하지 마요. 상장 폐지 소식이 들린다? 그러면 그냥 거기서 다 익절해요. 숏. 다 익절하고, 난 진짜 야수다. 난 진짜 야수다. 상패빔 한번 맞춰보려고 롱 치는 거? 다 알고 하는 거면 말리진 않겠어. 진짜, 진짜 여, 이 바닥에서 롱을 칠 수 있으면은 내가 말리진 않겠어. 근데 하지 마요. 하지 마. 하여튼 하지 말고. 일단 레버러지는 체크 됐죠? 음, 아직도 롱이 많아요. 아직도 롱이 많아요. 아직도 롱이 많고. 와, 비트 들어 올리네. 이 경고, 경보기가 이렇게까지 막 저거 할 때는 없었는데. 하여튼 지금은 뭐 좀 있네요. 좀 있는데, 에, 봅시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예. 왜냐면 지금 상장 폐지되는 코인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비트가 들어 올려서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조심하셔야 되고. 아무튼 에프티티 건드리지 마. 에프티티 건드리지 마 진짜. 어? 내가 방금 저기 연락 받았는데, 여기서 내가 아는 저기 내가 가르친 애 중에 여기, 여기서 지금 롱 쳤다고 좋아 죽는 애 있거든. 삼백 퍼센트 먹고 나온대. 아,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도박쟁이. 진짜 피지컬 좋은 제자인데 여기서 롱을 쳤대요. 지금 여기서 롱 쳤다고 자랑하고 있어 지금 카톡으로. 삼백 퍼센트 먹고 나오겠습니다 선생님 이러고 있는데, 내가 진짜 저, 저놈 새끼를, 아, 스트레스 받, 난리도 아니야 지금. 아, 하지 말라니까. 적게는 들어갔어. 적게 들어갔는데 상패빔 먹겠다고 여기 롱 친 거야. 여기다가 여기다 롱 친 거예요 지금. 비트 상황 보고 비트 반등하는 거 보고 지금 여기다 롱을 친 거야. 아, 일단 수익 중이긴 한데, 아, 진짜 머리 뜨근뜨근하네 진짜. 미친놈이. 아, 그러니까 상패빔은 롱을 치는 거지 절대 숏을 치는 게 아니에요. 그런다고 롱을 치라는 말은 아니야. 롱 절대 치지 마. 그냥 상패 떴다 하면은 모든 포지션을 다 해제해. 그 코인에 대한 거는 그냥 보지도 마. 그냥 진짜 말리면은 진짜 개 말려요. 그러니까 절대 보지 마요. 절대 보지 마. 알았죠? 진짜, 진짜 상패 건들지 마. 내가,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상패 건들지 마요. 응? 알았죠? 아, 저, 저, 저 미친 거 봐라, 저거. 응? 지금 미친 거 같아. 뭐야, 이게 지금. 아, 어우, 어지러워. 이, 이런 거 보면 안 돼. 응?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진짜 큰일 나. 이게 지금 에프티티, 유에스디티 있고, 에프티티가 지금 유에스, 비유에스디도 있는데, 비유에스디 지금 저기 뭐야, 저거 했나? 안 했네, 아직. 아직, 아직 저건 안 했네요. 이게 진짜 위험해요. 이게 벌써 이십육 퍼센트 들어올렸어, 이거. 이게 진짜 위험해. 그리고 상패빔 롱 치는 애들 내가 경고하는데, 상패빔에서 롱 치는 애들이 상패빔 끝에서 숏을 치려고 해, 또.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 거래소를 절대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자기가 그 극점을 다 맞추겠다고 지금 그런, 그런 게 있는데, 절대 하지 마세요. 예, 이거 에프티티 건드리지 마. 일단은 레버리지 상황은 지금 이러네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비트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다라는 건데, 어, 내려가는 김에 뭐 더 미친듯이 내려가겠네. 그죠? 예, 근데 지금 여기 이중 반등 찍혔죠. 비트. 비트 영 점 오 퍼센트 뜨면서 여기 이중 반등 찍혔죠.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 상패빔 쏠려고 하는 거야, 이거.
이 솔라나도 그렇고 지금 상패 예정돼 있는 것들 있죠. 지금 이거 받쳐서 비트도 살 겸 겸사겸사 여기, 여기에 있는 비트 쇼충이도 죽일 겸 겸사겸사 지금 받쳐가지고 상패빔 쏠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 에프티티 건드리지 마. 지금도 탈출할 수 있어. 지금, 지금도 탈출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절대 익절해. 그냥 다, 다 빨리 여기, 여기서, 여기서 쇼 탔던 분들 다 빨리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상패빔 맞으면은 답도 없어. 제, 이 세상에서 제일, 제일 저기 그 못, 코인 못하는 사람이 상패 예정 그 뭐, 뭐 떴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쇼 치는 사람들 진짜 답도 없습니다. 예, 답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누구나 다 아는 자리에서 숏을 친다? 절대 거래소가 용납을 안 합니다. 특히 상패 예고가 되면은 아무도 롱을 안 치는데, 개미들도 숏만 치는데. 그래서 물리적으로 거래소가 돈 안 주려고 들어 올리는 게 상패빔이에요. 물리적으로 돈을 주기 싫어서 그래, 걔들이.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마요. 예, 절대 하지 마요. 아, 머리 아파. 일단 뭐 오늘 상패빔에 대한 얘기는 뭐 끝냈고, 경고차 저 상패빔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상패빔이 절대 떨어지는 게 아니야. 올라가는 게 상패빔이에요. 오늘 상패빔 얘기했으니까 됐고, 일단 레버리지 상태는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 이게 시, 시시각각 변해가지고 어허, 또 들어올리네. 영 점 사 퍼센트. 에프티티 봐라 이거. 씨. 미친 거예요 이게. 이게 안 올 것 같죠? 이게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가 안 올 것 같죠? 와요. 와요 이거. 상패 직전에 쇼충이들 그냥 싹 다 없애고 가. 싹 다. 진짜 싹 다 없애고 가요. 상패 될 거니까 롱충이는 알아서, 알아서 사라질 거고. 그리고 롱도 꼬이게 하기 위해서 상패빔을 쏘는 거야. 왜냐면 후구는 항상 위에서 사니까. 중간쯤이나. 예, 조심하셔야 돼. 음, 레버리지 상태가 좀 통통하네. 바이낸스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고 있네요. 여기서 에프티피 요거는 정리를 한번 하겠는데, 여기 일오사칠육, 일오사칠육, 일오사칠육이면은 이 족밥들은 다 없어지네요. 이거, 이걸로 받치고 여기까지 정리. 바이낸스는 역시 족밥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개미인 것 같아 이거. 예, 이거 개미예요. 이건 다 죽어요. 여기까지 밀린다는 소리야. 일오사사까지 결국에는 어느 시점에 밀릴지 모르지만 밀린다는 소리야. 봅시다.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 예. 일단 기록 남기려고 지금 내가 지금 안 자고 지금 하는 거니까 봅시다. 우리 숏만 잡아주세요 시청자분. 아까 롱 친 거 안 봤으면 다행, 다행, 다행. 잠깐 쳐봤어, 잠깐. 내가 바로 뺐잖아. 잠깐 쳐봤어. 예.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올릴게요. 혹시 상패빔 건드리시는 분 이미 늦었을라나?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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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야겠다. 빨리 올릴게요.